이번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제자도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문들이 있습니다. 집에 있는 대문, 빌딩에서 돌아가는 회전문, 결혼식장의 거대한 홀문, 또 교회문, 화장실문, 여다지문, 미다지문, 방문, 이름만 붙이면 다 문들이 되는 것 같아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형태의 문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각자 가진 역할과 상황에 따라 형형색색의 문들이 있지만 이 문들에게 동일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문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로 이어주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해리포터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이 판타지 영화에는 해리포터라는 한 고아 소년이 나옵니다. 이 아이가 인간이 사는 현실 세계에서 고아로서 살아가다가 11살 무렵이 되어 본인이 마법사인 것을 깨닫고 이 마법 학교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마법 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킹스크로스 역이라는 역으로 가야 돼요. 근데 그 역의 한 기둥은 마법이 걸려 있습니다. 바로 이 마법 학교로 가는 그 호그와트 학교로 가는 마법의 문이, 일반인에게는 보이지 않는 마법의 문이 그 기차역 한 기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법 학교로 가기 위한 아이들이 그 기차역 기둥을 향하여 달려가면 기둥을 뚫고 어느 하나의 문을 지나서 마법 학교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처음 그 영화를 보면서 이럴 수도 있구나. 벽은 하나의 막혀 있는 곳, 차단된 곳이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줍니다. 근데 그 벽 뒤에 문이 있는 거예요. 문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줍니까? 전혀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통로, 이어주는 연결점, 새로운 세계를 열어 제치는 하나의 새로운 시도, 기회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생명과 멸망을 하나의 문으로 비유한 것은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생명으로 가는데도 하나의 통로가 필요하고요, 멸망으로 가는데도 통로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심심찮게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만히 보면 무언가 새로운 세계로 나아갈 때는요, 통로가 필요했습니다. 좋은 일을 만날 때에도 좋은 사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경험하게 되고, 나쁜 길로 빠질 때에도 나쁜 친구, 나쁜 사람, 나쁜 어른들을 통해서 나쁜 일을 접하게 되는 거예요. 좋은 목적지든 나쁜 목적지든 그것을 통하는 통로, 그것을 통하는 문들이 늘 존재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 늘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늘 좋은 사람, 좋은 기회, 좋은 통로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이런 기도들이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문이라고 표현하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문이라고 비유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곧 문이 되어서 새로운 세계를 열어 제끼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는 것에서 참 멋진 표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의 단어를 더 붙이는데 생명으로 가는 문이, 문은 문인데 좁은 문이래요. 반대로 멸망으로 가는 문도 문은 문인데 넓은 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가든 멸망으로 가든 그것으로 통하고 전달해주는, 이어주는 통로가 필요한데 이 통로가 결정적인 차이는 좁으냐 넓으냐, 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좁은 문은 예수님을 믿어 이르게 되는 구원을 상징합니다. 반대로 넓은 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죄에 빠진 상태를 상징해요. 오로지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해서만 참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이라는 문의 특징은 아주 좁고 비좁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고 좁은 문은 기본적으로 불편합니다.
우리 뒤에 보이는 약수교회 글로리아홀에 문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뒤돌아보지 마시고요. 저 문은 아주 크고 웅장하고 권세 있죠. 그래서 마지막 축도를 마치고 나갈 때 모든 교인이 1분도 되지 않아 저 문을 통해서 한꺼번에 귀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봅시다. 저 문이 하나밖에 없고요. 그 하나밖에 없는 문조차도 한 사람이 겨우 빠져나갈 정도로 비좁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인원이 이 예배당을 빠져나가는데 한 30분 걸릴 거예요. 줄을 길게 서서 한 사람 겨우 고개를 숙이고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벌써부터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불편하면 의뢰의 불만이 생기고요. 불만이 생기면 그 다음부터 올지 말지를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심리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이루는 구원을 좁은 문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만큼 예수를 믿기까지의 많은 불편함과 또 많은 걸림돌이 있다는 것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제가 과거에 중학교 2학년 때 수련회를 갔는데 그곳에 한 강사 목사님이 오셔서 저희를 향하여 이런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어라. 그래야 구원받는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으니 얼마나 쉬우냐. 불교로 가면 7년을 누워서 자지도 못하고 앉아서 잠을 자야 되고 무릎으로 기는 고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니 얼마나 쉬우냐. 그러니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렇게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 중학교 2학년의 나이에도 이 말씀이 제 마음에는 쉽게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중학교 2학년의 머리에는 이런 이해가 되었어요. 친구 중에 뺀질뺀질한 친구가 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저에게 10만 원을 빌려달라고 요구를 해요. 저는 그 친구의 무엇을 보고 10만 원을 빌려줄 수 있겠습니까? 나 믿고 10만 원만 빌려줘. 나 알지? 나 알지? 끊임없이 믿으라는 요구 속에 믿음이 갑자기 생길 수 있는 것입니까? 반대로 공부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는 친구가 미안한데 10만 원만 빌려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친구의 성실함을 보고서라도 좀 어렵긴 하지만 10만 원 빌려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고행과 수행은 힘들지만 노력하면 구원을 이룰 만한 가능성이라도 있으니 중학교 2학년의 눈에 이것이 조금 더 합리적으로 보였고요. 안 믿어지는데 믿어야 하는 상황은 도무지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상황으로 저는 느껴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정말 믿어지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고행과 수행으로도 이루지 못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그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결과에 놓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적이냐면요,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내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래요. 그러니까 믿음조차도, 믿는 것조차도 기적이라는 거예요. 믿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역사의 일환이라는 거예요. 기적 같은 역사의 일환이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적 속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예수님을 절대 진리라고 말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왜 그런가 보니 이 시대는 다양성의 시대래요. 예수님만이 구원이라고 말하면 아주 배타적이고 이기적으로 내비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진리는 다 통하는 것 아닌가? 가는 길은 다 다르지만 정상에만 다다르면 되는 것 아닌가? 불교, 힌두교, 유교 각자 진리를 향하는 길은 다르지만 결국 도착하면 모두가 산 정상에 도착해 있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아주 합리적이고 또 이해 가능한 그런 이야기로 들려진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이 사람들을 오히려 배척하고 우리 자신만이 맞다라고 말하는 그런 이기적이고 배타적인 이야기로 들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대사회적으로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참 안 좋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주변 종교들은 모두 다 주변 사람들을 배려해서 문을 닫았어요. 근데 기독교는 예배에 목숨 건다 하면서 몰래 몰래 예배 드리는 교회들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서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배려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언행 불일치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사랑을 말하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 이런 다양한 교회의 대외적인 문제들을 통해서 교회의 권위가 실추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는 그런 많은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을 뚫고 예수를 절대적인 구원자로 믿게 된 것이니 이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적을 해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뒤 좌우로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기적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이 기적입니다. 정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이 기적 같은 좁은 문을 지났는데 그 뒤에 무엇이 등장합니까? 좁은 문 지났으면 좀 넓은 문이 등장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좁은 문을 지났는데요, 더 좁고 협착한 길이 나오는 거예요. 이 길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예수님과 동행하여 천국에 이르기까지 나타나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쁨 가운데 믿고 난 다음에요, 그 뒤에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축복이 있을 거다, 자녀가 잘 될 거다, 기도하면 응답이 있을 거다, 늘 좋은 일만 생길 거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났더니 오히려 삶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고요, 질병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삶에 더 큰 고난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신앙적인 충돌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생깁니까? 근데 오늘의 말씀에 보니 좁은 문을 지났더니 그 뒤로부터 더 협착하고 구불구불한 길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 뒤로도 계속해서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결혼은 결혼식이 전부입니까? 결혼식이 아주 감동적이고 기쁜 결혼식을 모두의 박수를 받으며 모두의 인정과 사랑을 받으며 결혼식을 웅장하고 기쁨과 행복 속에 이뤄냈습니다.
그걸로 결혼은 끝입니까? 사실 결혼은 그때부터 시작이죠. 그 뒤로부터 혼인신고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평생 안 맞는 부분 맞춰가야 되고요. 전쟁 같은 육아를 이뤄내야 되고, 그러면서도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면서 키워가고 열매 맺는 과정, 죽을 때까지 죽이 되든 팝이 되든 머리를 볶든 피든 함께 동행하는 것이 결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결혼식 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결혼생활 전체를 우리는 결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만났던 그 감격의 시간, 그것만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아니고요. 그 뒤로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 모든 과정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마치 순간이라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구원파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질문합니까? 과거에 이제 구원파가 성행할 때 너 구원 언제 받았냐? 이렇게 질문을 하면요, 우리 이 개신교에 있는 교인들은 잘 대답을 못합니다. 얼버무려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신앙이 뒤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2009년 7월 15일 저녁 7시 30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시간 기점 이전과 그 이후가 명확한 변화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한 순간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그 순간을 왜 말 못합니까? 우리는 이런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 인생의 전 과정을 하나님을 믿는 과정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믿음이 확실했는데요, 오늘 의심할 수 있어요. 오늘 의심했는데요, 내일 기쁠 수 있습니다. 내일 낙심했는데 그 다음날 하나님이 주시는 극적인 은혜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차곡히 차곡히 하나님의 은혜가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 아이들을 데리고 지방으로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여행을 간다 그러니까요, 한 아이가 동네방네 여행 간다고 소문을 다 내고 다니는 거예요. 유치원 가서 소문 내고, 교회 와서 소문 내고, 우리 여행 간다, 휴가 간다, 짐 정리하고 캐리어 싸고 집 떠날 때는 콧노래 흥얼흥얼 부르면서 떠납니다. 근데 차를 타고 1시간쯤 가니까요, 차 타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엄마 집에 가자, 엄마 그만하자, 여행 싫다. 그리고 여행지 도착해서 한 3시간 걸으니까요, 울기 시작합니다. 업어줘, 여행 다시는 안 갈래.
아이들에게 여행의 시작이라는 문은 하나의 설렘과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행 출발의 기쁨도 여행이라는 고된 과정을 감당하지 못하면요, 제대로 된 여행을 즐기지 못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참 기쁘셨죠? 행복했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 경험한 감격이 얼마나 큽니까? 살아있는 감격이 얼마나 컸습니까? 근데 이 감격이 점점 떨어지고 신앙생활의 과정이 고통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이 신앙을 멈추고 싶은 충동에 휩싸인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왜 이렇게 힘든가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축복받는다 했는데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생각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을 전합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을 지나가고 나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지나가고 나면요, 그 뒤에 이어지는 길들도 협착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수 믿는 전 과정이 좁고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잘 믿으려고 하면 꼭 옆에서 우리를 아니꼽게 바라보고 험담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열심히 믿으려고 하는데 꼭 낙심이 찾아오고요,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습니다. 제대로 믿으려고 하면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우리의 가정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참된 구원은 이 모든 과정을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이겨낼 때 진정한 신앙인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은 전하고 있다. 이 길을 완수하여 완주하는 사람들이 아주 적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은 예수님 만날 때 모두 얼굴 마주하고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단 한 명도 낙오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어려움 있을 수 있는 것 당연합니다. 신앙생활 어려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이겨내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참 제자라 불릴만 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도란 무엇인가? 제자가 마땅히 지키고 보존해야 할 가치입니다. 방향입니다. 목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자로서 좁은 길을 지나 좁은 길을 갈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가짐은 뭐냐 하면, 길을 들어선 사람이라면 마땅히 목적지에 다다를 때까지 걷기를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요.
걷기만 포기하지 않으면요, 길을 따라가다 보면 구불구불한 어려운 길을 걷다 보면 넘어질 수 있고요, 뒤돌아서고 싶은 마음의 회의감도 생기지만 걷기를 포기하지 않으면요, 결국 목적지에 다다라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마음에 실족할 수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툴툴 털고 일어나서 걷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모든 목적지에 다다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예수님 처음 믿을 때가 좋았어, 옛날이 좋았어, 예전이 좋았어, 처음 교회 왔을 때가 좋았어, 교회 일하기 전이 좋았어. 늘 지금은 좋지 않은 것 같고요, 과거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SNS를 이렇게 보다가 좋은 글귀가 하나 있어 가져왔습니다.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이렇게 말한대요. 저학년 때가 좋았어. 중학교 때는요, 초등학교 때가 좋았어. 이렇게 말한대요. 고등학교 때는 중학교 때가 좋았지. 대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가 좋았지. 직장인들은요, 대학교 다닐 때 취준 준비할 때가 좋았지. 직장인들은 대학교 때가 좋았지. 은퇴자들은 어떻게 말하냐? 아, 그래도 일할 때가 좋았어. 이렇게 말한대. 노인들은 어떻게 말하냐? 젊을 때가 다 좋아. 죽음을 앞두고 있으면 그래도 살아있을 때가 좋아. 여러분, 이제 눈치채셨습니까? 가만히 뒤집어 놓고 보면요, 우리의 인생 모든 때가 좋았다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다 좋잖아요. 놀라운 통찰이 있는 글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는 지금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신앙생활이 힘든 것 같습니다. 교회 지금 일어나는 교회의 문제들이 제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지나고 보면요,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좋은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기쁨입니다. 하나님 주신 좋은 때였다는 거예요. 오늘의 본문은 무엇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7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제자의 삶은 먼저 대접하는 삶입니다. 주는 삶입니다. 복음을 주고요, 사랑을 주고요, 상처를 받을지언정 또 사랑을 주는 거예요. 문제를 받을지언정 마음과 기쁨을 나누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보니 사실 돌아보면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글귀처럼 돌아보면 우리 인생에는 다 좋은 것뿐이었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뿐이었습니다. 제가 지지난주 새벽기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교역자실에, 넓은 교역자실에 천장에 달린 에어컨이 하나밖에 없어요. 좀 위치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틀어놓으면요, 조금 멀리 계신 목사님은 덥고요, 아프리카가 돼요. 조금 가까이 계신 분은 이 시베리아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멀리 있어요. 좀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막 온도를 낮춰요. 그러면 가까이 있는 분은 춥겠습니까? 덥겠습니까? 아주 춥겠죠. 그분은 어느새 제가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온도를 또 높여놔요. 그래서 우리가 교역자실이 하나의 전쟁이 됩니다. 누군가는 낮추고 누군가는 높이고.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천장에 에어컨 바람이 나가는 곳에 에어컨 바람 차단막을 쳤어요. 근데 이 차단막이 좀 무게가 나갑니다. 달아놔도 떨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달아놨는데요. 새벽기도 이제 준비한다고 5시 25분에 손을 씻으러 이제 그 세면대 쪽으로 가는데요. 에어컨 밑으로 지나가는데 1초도 아니에요. 0.1초 상간에 그 위에 있는 차단기 막이 내 발 뒤꿈치로 딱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1초도 아니고 0.1초만 몸을 멈칫했으면 이 머리 꼭대기 위에 이 차단막 막이 머리에 떨어졌어요. 얼마나 큰 소리로 떨어지는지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그 찰나에 쿵 하는 소리와 더불어 제 마음속에 무엇이 생각나느냐 하면, 아이고 아버지요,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이 감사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내 생명이 당연하다 생각했는데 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없으면 살 수가 없고요. 모든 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교회 안에 불평하는 것도요, 이 힘이 있어야 하거든요. 하나님 건강 주세요 불평할 수 있습니다. 싸우는 것도요, 하나님이 이 입을 주셔야 싸울 수 있고요, 힘이 있어야 이 싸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 우린 이미 좁은 문을 들어서고 좁은 길을 가는 이 어려움의 과정 속에 있지만 이 과정을 걷는 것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께 모든 받은 것을 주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받은 은혜, 이 받은 사랑, 받은 역사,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나눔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약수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서로 손 꼭 붙잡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시는 약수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제자로 받아주시고 주님이 길되어 주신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삶의 어떤 방해와 유혹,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외면하지 않고 제자의 본분을 지켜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받기보다는 주게 하시고, 멈추기보다는 걸어가게 하시고, 불평하기보다는 사랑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